매일 저렴한 가격에 꿀매물만 소개하는 꿀매물 탐지기 달달이 출동했어요. 오늘은 부천에서 넘버원 인프라로 소문난 신중동역 도보권, 무려 사천만 원 할인의 풀옵션 현장. 거기다 기존 대출이 있어도 대출이 가능하다니 빠르게 스타트. 포인트 하나, 역대급 입지. 칠 호선 신중동역 도보 십 분 거리, 롯데백화점 롯데시네마 중앙공원까지 모두 도보 십 분 내외. 초중 고학교만 열 개 이상 도보권에 있어 아이 키우기 딱 좋은 입지랍니다. 포인트 둘, 풀옵션의 고급 인테리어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베란다 한 개로 가변형 구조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조절 가능해요. 시스템 에어컨 두 대, 비스포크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, 인덕션, 공기순환기, 식기세척기까지 정말 말 그대로 풀 옵션이 기본 제공이에요. 포인트 셋, 부담 없는 실입주금. 사천만 원 이상 할인된 분양가에 기대출 있어도 추가 대출 가능하고요. 심지어 돈이 모자라면 무이자 회사채 대출까지 지원해요. 넉넉한 팔십사 타입 평수에 거실, 방, 욕실까지 다 여유있게 설계된 신중동 핵심 매물, 지금이 찬스입니다. 달달이 요약 정리. 신중동역 도보권, 초중고 다 도보권, 거실, 욕실, 방 다 넓은 삼십삼 평형 가변형 구조, 시스템 에어컨 두 대 포함 풀옵션, 사천만 원 할인 플러스 무이자 대출로 실입주금 부담 no, 번화상권, 공원, 학군 다 갖춘 입지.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? 신중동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신축 현장이랍니다. 늘 핫하고 좋은 집만 찾아오도록 노력할게요. 여러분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예요. 공짜니까 한번 꾹 부탁드려요. 구독만이라도요. 그럼 달달이 또 집 찾으러 갑니다. 뿅!
집이 필요해 걱정하지 마. 달달하우스와 함께라면 문제없어. 아파트, 빌라, 오피스텔까지 신축 분양 어디든지 가능해요. 발품 팔지 마요. 힘들지 않나요? 편하게 둘러보고 픽. 완벽한 내 집 찾.